키친아트 쏘렐 프리미엄 더글라스 무선 전기 티포트는 다음과 같은 매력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감성적인 유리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Artlist.io.
둘째, 실시간 수위 확인이 가능해 물 끓는 과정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셋째, 빠른 가열과 자동 전원 차단 기능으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넷째, 무선 구조로 이동이 간편하며 넉넉한 용량과 튼튼한 손잡이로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 만족하며 특히 보온 기능과 조용한 작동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전선이 짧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 외의 모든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전기 티포트는 차와 커피를 즐기는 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